안녕하세요. 세상을 바꾸는 작지만 강한 흐름 채널 엠엔엘의 value creator 김장길입니다. 한 주의 유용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MNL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K-스타트업 창업지원사업 공고를 바탕으로 여러분에게 유용한 창업지원 사업들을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지난주, 지지난주 이어서 계속 뭔가 나오고 있고요. 어, 절대 무시하면 안 되는 지금 창업중심대학이나 예비창업 패키지나 이런 쪽을 주로 이제 집중을 하고 계시는 건 알겠지만은 그에 못지않은 지원 사업이 중앙부처 쪽에서도 나오고 있고 또 여러 이제 그 지자체나 다 중앙부처에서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관심 갖고 보시면 되고요. 어차피 사업계획서 한번 쓰시면 거기에서 큰 틀에서 바뀌지 않고 계속 지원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 한 몇 주 동안은 계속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여러 가지 있는데요. 그래도 가장 이제 좀 관심을 가질 만한 거는 기상기술 사업화 지원 사업이 이번 주에는 좀 주요 토픽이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뭐 난이 어떤 그 중요성으로 따지면 창업 지원, 그 창업 중심 대학 같은 것들 대비해서는 뭐 동급 이렇게 얘기할 정도의 수준인데요. 뭐 그렇다고 뭐 그거보다 더 중요하다 뭐 이렇게 또 우열을 가리긴 어려워서 참고만 하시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 주 주요 창업 정보 안내입니다. 뭐 특이할 거 없어요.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사실 일월 초부터 지금 미친 듯이 지금 지원 사업이 나오고 있고 뭐 통합 지원 사업 공고네 뭐네 나와서 저도 매주 지금 오는 그 학교에서 오는 그 여러 이제 학생들 멘토링 건 계속 쳐내느라고 정신이 없는 상황이고요. 어, 그 다음에 뭐 이제 지원 사업 이런 이제 뉴스도 너무 정보가 많아가지고 정리하는 것만 지금 한 세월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진짜 쉴 때는 아니다. 연말에 푹 쉬시고 쉬셨으면은 못, 쉬, 못 쉬셨어도 어쨌든 지금은 쉴 때가 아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열심히 진짜 밤을 새서라도 뭔가 뭐 조금 올 한 해에 사업을 하기 위한 지원자금 조금이라도 조달을 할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이 시기만큼은 제가 여러분에게 뭐 쉬엄쉬엄 해라, 뭐 건강을 챙겨라 이렇게는 차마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어저께는요, 대구에서 오신 분이 있어요. 나이도 좀 있으신 분인데 여러분보다는 어쨌든 많으신 그런 분인데 대구에서 기차를 타고 오셔가지고 실제로 그 상담을 진행을 한 적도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이 특히나 이제 저보다 좀 어린 나이라면은 어, 절대로 지금 뭐 힘들다 이런 게 핑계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좀 머릿속에 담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도 중소벤처기업 지원사업 종합설명회가 일월 초에 있었더라고요. 사실 그때 이제 좀 뒤늦게 확인을 하긴 했었는데 뭐 내용을 살펴보니까 별다른 내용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이번 주, 지난주에 그 알앤디 지원사업 설명회가 열렸는데 아직 그 공고 그 뭐냐 온라인 제가 현장 참여는 안 하고 녹화본이 아직 지금 찾아지지가 않아서 뭐 그냥 공고문만 봤는데 뭐 특이사항은 없어요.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지원할 수 있는 사업이라고 하는 게 뭐 스마트 팩토리나 이렇게 완전히 특화된 분야가 아니면은 결국 일반적인 창업기업 지-, 기업이 받을 수 있는 사업이라는 거는 결국 뭐 디딤돌 같은 창업 성장 기술 개발 사업이 한계치가 있는 딱 그 정도로 이제 한정이 되는데, 어, 뭐 그 안에서는 뭐 그냥 조금 더 늘었다 줄었다 이 정도의 느낌인 거지 뭔가 근간을 뒤바꿀 만한 그런 중요한 내용은 아직까지는 발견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좀 이제 여유가 있다면 뭐 아직 예비 창업 패키지나 이런 게 좀 뜨지 않고 좀 여유가 있다면은 좀 천천히 준비를 하면서 이런 것도 좀 분석을 하는 이런 시간을 가지면 좋겠는데요. 이미 창중대가 마감이 다음 주고 그 다음에 예창패 초창패도 지금 다음 주면은 나올 것 같고 청창사도 이미 진행이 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어, 이제는 뭐 통합 지원 사업 설명의 의미가 있나, 그냥 K-스타트업 공고 계속 보고 저희 채널 엠엔엘을 통해서 정보를 좀 받으신 다음에 공고가 나오면 이제 바로 신청을 하는 그런 이제 전략을 취하실 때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번 주 살펴볼 만한 지원 사업입니다. 에코스타트업이 일월 삼십일일까지예요. 제가 이거는 조금 너무 죄송스러운 게 제가 이걸 놓쳤어요. 그래서 에코스타트업 공고가 일월 팔일인가 그때 나왔고 십오일부터 정식으로 모집을 시작을 했는데 제가 지난 그 뉴스를 보니까 이상하게 이 공고문이 나온 그 페이지가 빠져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페이지가 빠졌는지 아니면 이걸 놓쳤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제가 작성했던 그 안에는 에코스타트업에 대한 그 지원서 공고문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 부분이 이미 시작이 되고 있다는 걸 모르고 그냥 언제 나오나 그냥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에코스타트업은 예창패, 초창패, 그 다음에 이제 창도패에 준하는 그런 굉장히 이제, 아, 이거 아직도 안 바꿨네. 창도패에 준하는 그, 그런 이제 굉장히 좋은 사업이라고 할 수가 있고, 특히나 이제 그 소셜벤처 쪽에서도 환경 쪽에 좀 집중하시는 분들은 이 사업 자체가 되게 좋은 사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창업중심대학 예비창업 패키지, 초기 창업 패키지, 창업도약 패키지 지원 사업 진행이 되고 있고요. 공공기술 창업사업화 지원 사업, 예비창업자 위한, 사, 위한 사업인데요. 이월 오일에 마감이 있습니다. 생애 최초 청년 창업 지원 사업, 만약에 예창패 준비하시고 있는 이십구 세 미만이면 당연히 이제 하셔야겠죠. 이월 오일까지입니다. 청년창업사관학교 진행되고 있고 이월 오일까지고요. 글창사 이월 십육일까지 뽑고 있고 농식품 벤처 육성 지원 사업 십육일까지 뽑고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기상기술 사업화 지원 사업 이월 십육일까지 마감이고요. 이렇게 지금 계속 줄줄이 오기 때문에 제가 이제 여러분은 쉴 틈이 없다. 당분간 적어도 한 달 동안은 썼던 거 또 내고 썼던 거 또 내고 계속 그걸 반복해야 되고요. 그 안에서 뭐 이제 좀 지친다거나 현타가 와서 어, 뭐 이제 관두시는, 뭐 그냥 그런 이제 지원 안 하겠다고 하시는 분들께는 뭐 본인의 선택이니까 제가 딱히 뭐라고 드릴 말씀은 없지만은 그래도 이런 좋은 기회가 사실 일 년에 딱 연초 빼면 없기 때문에 이때는 정말 대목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달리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외에 입주 공간 좀 많이 나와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뭐 간단한 네트워킹이나 창업경진대회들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먼저 첫 번째 페이지 보시면은 이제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죠. 고독 고덕 비즈밸리에서 그 강동구에 위치해 있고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서울 강동구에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무료 공간입니다. 군포산업진흥원에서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는데요. 경기도 군포시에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유료 공간입니다. 자, 호서대학교 서울창업보육센터 서울 서초구에 있습니다. 독립형이고 유료 공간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라운드 이십일 스마트하이브 신규 입주기업 공고 나와 있는데요. 경기도 부천이고 개방형이고 무료하고 물음표가 되어 있는데요. 이게 무료는 무료인데 조금 조건이 있어요. 그래서 좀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충남 관광 스타트업 육성 지원 사업, 어, 충남 한정이에요. 충남 한정인데 사업화 지원을 최대 사천만 원까지 해준다라고 하게 되면은 일반적으로 예비 창업 패키지에서 관광 아이템으로 사천만 원, 오천만 원 받는 게 생각보다 쉽진 않아요. 통계적으로 그래도 육천, 칠천 받으려면 뭔가 좀 첨단 기술이 들어가야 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사천만 원 정도면 굉장히 괜찮은 사업이다. 그래서 충남 쪽에 관광자원 개발하시는 분들은 지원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 해서 이것도 나름 강추 프로그램입니다. 다만 이제 전국구는 아니기 때문에 조금 그 등급을 낮췄고요. 강남구 개포도 지역에서, 개포동 지역에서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강남구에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유료 공간입니다. 성남시 청년 재창업 지원이 있어요. 재창업이라고 하는 거는 한번 창업 지원 사업을 뭐 하더건 뭐라고 한번 사업을 했다가 폐업을 한 그런 이제 걸 이제 우리가 재창업 기준이라고 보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그냥 과거에 그런 지원 사업 한 번도 없이 그냥 한번 해봤다가 폐업하고 다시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뭐 그냥 닥치고 예창패죠. 그냥 뭐 무조건 이제 예창패부터 시작을 하셔야 되는데, 만약에 과거에 예창패를 한번 했었다, 혹은 그에 준하는 지원 사업을 했었다라고 한다 그러면 다시 이제 그 사업을 하긴 힘드니 결국에 이제 재창업에 관련된 지원 사업을 하시는 게 좋은데, 성남시에 있다면은 최대 삼천만 원까지 주는 이 재창업 지원 사업이 꽤 괜찮은 기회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성남시에 계시는 분들은 반드시 뭐 분당 이런 쪽이죠. 반드시 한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동국대학교 창업보육센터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서울 중구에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유료 공간입니다. 여성기업 종합지원 서울센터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서울 마포구 위치해 있고 독립형, 공유형 둘 다 있고 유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민대학교 캠퍼스타운 입주기업 모집 창업경진대회라고 돼 있는데, 그냥 캠타는 원래 창업경진대회란 이름으로 입주기업을 뽑아요. 서울 종로구에 위치해 있고 개방형이고 무료 물음표라고 돼 있는데, 요것도 조금 뭐 애매한 뭐 관리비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요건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한성 케이에스콘 주식회사에서 일 인 창조기업 지원센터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서울 금천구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유료 공간입니다. 그리고 뭐 이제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던 농식품 벤처 육성 지원 사업이 창업기업, 그 다음에 이제 첨단기술기업, 그 다음에 예비창업자 공고 나와서 사업화 지원 첨단은 이 점 일억 원, 그러니까 이억 천만 원까지 향후 삼 년간, 어, 물론 사이에 평가는 하지만 최대 삼 회, 삼 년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런 지원 사업. 그 다음에 그 첨단기술 쪽, 어, 이게 창업기업인데 이게 잘못됐네요. 요게 이 점 일억 원이 아닙니다. 이게 제가 기억하기로는 아마 사천인가, 아, 이천, 이천인가 그런데 어쨌든 향후 오 년간 지원 가능한 창업기업 모집 공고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첨단기술 쪽 아까 말씀드렸듯이 최대 삼 회까지 이 점 일억 원을 삼 년 동안 지원받을 수 있는 그런 지원 사업 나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어, 캠퍼스타운, 한국외대 캠퍼스타운 추진 사업단에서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재미있는 게 서울 동대문구에 위치해 있는 곳인데요. 독립형이고 무료인데 상금이 있어요, 여기는.
다른 데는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입주기업 창업 경진대이기 때문에 가서 나름 competition을 해서 입주기업으로 선정이 돼야 되는데 그 중에서 또 최우수상을 받으면은 상금이 사백만 원인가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위치가 이쪽이 괜찮으신 분들은 이거 지원하는 거 되게 저는 추천하는 그런 쪽입니다. 자, 그 다음에 기상기술 사업화 지원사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좀 기상기술, 기후기술, 뭐 weather technology, climate technology 뭐 되게 많은데요. 기본적으로는 이제 이상기후에 대응하는 그런 이제 전반적인 부분과 연관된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통상적으로 어디까지 기후기술을 정의하냐, 이거는 국가에서 지정한 기후기술의 정의가 있기 때문에 한번 웹서핑을 해서 찾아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어, 사업화 지원금 최대 오천만 원까지 지원 가능한 굉장히 좋은 사업이고, 이 정도면 뭐 예창패급이기 때문에 한번 요런 데 관심 가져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 전라남도 일 인 창조기업 지원센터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전남 여수시에 있고 독립형이고 무료 공간입니다. 농식품 벤처 육성 예비 창업자 아까 칠백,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여기 칠백만 원이에요. 사업화 지원 칠백만 원에 개인 자금 삼백만 원 부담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예창, 그러니까 저는 이 뭐냐 창업기업도 나름 조건 나쁘지 않고 오 년까지 간다는 데에서 아마 여기가 뭐 이천백만 원인가 뭐 그랬는데 오 년까지 지원한다 그러면은 뭐 연간 이천만 원씩 오 년 정도면은 또 토탈 일억 원이 되는 거니까 조금씩 조금씩 안정적으로 성장하는 푸드테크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 지원 사업 꽤 괜찮다. 그러다 또 기술적 요소가 들어가면 그거 바탕으로 또 뭐냐 이억 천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이 첨단 기술 쪽으로 가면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농식품 벤처는 어 그쪽 분야라면은 한 번쯤 좀 예창패나 초창패 대비해서 어 초기 창업 기업이 조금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나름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 메리트를 가지고 지원해 볼 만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예비 창업만큼은 뭐 몇 년을 더 한다 이런 것도 없고 금액도 너무 작아서 개인적으로는 조금 요거는 그냥 어쨌든 좋은 사업인데 어 이런 이제 이거 시리즈의 연장선상에선 되게 좋은 사업인데 약간 좀 말씀드리긴 좀 애매한 좀 그런 중립적인 입장입니다. 자, 원주 중장년 기술창업센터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강원도 원주시에 있고 공유 오피스고 무료입니다. 대전 팁스타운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는데요. 대전 유성구 위치에 있고 독립형이고 유료 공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페이지 들어가 보시면은 경기 창업혁신공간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는데요. 하남시 위치에 있고 공유 무료, 그 다음에 독립형인데 요건 유료, 뭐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인천 관광기업 지원센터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인천시 연수구에 있고요. 공유형 독립형 있고, 요게 조금 애매한데 이게 무료는 무료예요. 무료는 무료인데 어떤 조건이 붙었냐면은 일 차 년도 기준으로 임대료나 이런 이제 입주 비용을 지원을 해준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지원을 해준다라고 하는 실제 돈을 준다는 건 아니고 돈을 안 받겠다는 의미랑 같은 거거든요. 쉽게 얘기해서 여기는 조금 다른 데랑 다른 게, 다른 데는 그냥 무상 지원입니다. 이 기간 동안에 무상 지원이고 여러분이 여기에서 몇 년까지 있을 수 있습니다. 약간 이런 개념이라 그런다면은 여기 이 관광기업 지원센터는 지금 스탠스가 어떤 거냐면은요.
어, 일단은 여기는 유료 공간이 맞다. 유료 공간이 맞는데, 어, 만약에 여기에 선정돼서 들어왔을 때 일 년 차까지는 우리가, 어, 무상 지원에 준할 정, 준하게 해주겠다. 즉 뭐냐면 유료 공간이지만 우리가 그 지원금을 대신 내주겠다. 이런 개념인 거예요. 그래서 지원금을 지원을 해주겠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지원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 결국에는 여러분이 돈을 내, 받을 일은 없지만 낼 일도 없게 되는 거기 때문에 무상 공간이 맞는데요. 근데 보면 일 차 년도에 하남이라고 돼 있는 걸로 봐서 이 차 년도, 삼 차 년도로 넘어갈수록 이제 이 지원 금액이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예를 들어서 여기 뭐 임대료가 오십만 원인다 그러면 처음에는 오십만 원 안 내고 그냥 한 일 년 정도 있다가 그 다음에 연장을 할 때는 뭐 한 사십만 원만 지원받고 십만 원은 내야 되는 뭐 요런 식의 개념으로 들어간 것 같고요. 그렇지만은 어쨌든 초기 기업한테 굉장히 좋은 공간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다만 공유 오피스는 항상 한계가 있다는 거 늘 말씀드리지만은 항상 뭐 염두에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인천 스타트업 파크 에스에스지 랜더스라고 하는 프로그램, 실증 비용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자, 수성대학교 창업보육센터에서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는데요. 대구 수성구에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유료 공간입니다. 기보 벤처캠프, 각종 교육 및 컨설팅 지원을 하고 자금 지원은 없지만 여기를 통해서 어느 정도 검증이 되면 나중에 이제 기보에서 보증을 받을 때 조금 그 이득이 될 수 있다. 뭐 요런 이제 장점들을 말씀드릴 수 있고요. 다만 벤처캠프도 매년 담당자가 바뀌기 때문에 폴리시가 그때그때 달라져요. 그래서 지금은 어떤 분위기인지 몰라서 제가 강추까지는 아니고 그냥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다. 요 정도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금융혁신기업 공유오피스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전북 전주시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유료 물음표인데 이게 약간 이것도 좀 표현이 애매하게 돼 있어서 그런데 유료인 것 같기는 해요. 돈을 좀 내긴 내야 됩니다. 자, 민간기관, 교육기관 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설명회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아, 요거는 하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비창업 패키지 소셜 벤처 분야 사업 설명회. 자, 이거는 이제 두 가지 의미에서 좀 해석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어, 일단 이 사업 설명회라고 하는 거를 놓고 생각을 해보면 그냥 설명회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굳이 여길 가실 필요는 없다. 왜냐면 어차피 공고가 나오면 공고문에 다 있으니까요. 다만 이제 좀, 아, 내가 그래도 이 그 뭐냐, 이 사업에 좀 더 어떤 구체적인 디테일한 부분이나 좀 사전에 알아야 될 부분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어, 한번 가서 들어보시는 것도 좋고, 그때 이제 질의응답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근데 이제 보통 이런 사업 설명회의 특징들을 보면은 특히나 이제 예, 그 소셜 벤처 같은 경우에는 끝날 때 소셜 벤처에 준하는 자격을 갖추고 뭔가 인증을 받아야 되는 그런 의무사항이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한번 가서 참여해 보시는 거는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저는 오히려 그거보다는 작년도까지는 사회적 기업과 육성 사업이라는 그런 이제 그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그런 이제 기업들을 키우려고 하는 그런 이제 시도가 있었는데 올해 그게 사라졌어요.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올해 예창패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과연 소셜 벤처에 특화된 분야가 나올 것이냐 안 나올 것이냐에 대해서 조금 개인적으로 의구심이 있었는데, 설명회를 한다는 거는 있다는 거니까 여기에 지원해 보시는 거는 어떨까 싶, 여기 한번 그 소셜 벤처 하시는 분들은 지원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어, 힘들어요. 사회적 기업을 가지고 사업을 한다는 거는 여러모로 힘든 일입니다. 여러분의 의지와 상관없이 사업 자체가 이 수익을 창출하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고, 대부분 이제 수익 창출 모델을 열심히 고민해 오시는 분들조차도 막상 얘기를 해보면은 정말 그 수익이 나올지 안 나올지 본인도 확신을 못하는 그런 경우도 있죠. 아니면 아예 그냥 아무 생각이 없으신 분들도 있어가지고, 어, 소셜벤처는 좀 어쨌든 좀 신경을 써서 많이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성기업 종합지원센터에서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충남 천안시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유료 공간입니다. 자, 글로벌 벤처센터 코너스톤 웍스에서 서울 강남구에 있는 독립형으로 어, 입주기업 모집 공고가 나와 있습니다. 원래는 제가 한 노란색 정도, 요 정도 등급에다가 보통 입주기업 모집 공고나 두고 있는 게 어쨌든 돈을 주는 건 아니지만 좋은 공간을 주기 때문에 했는데요. 이번에 과감하게 강남구 오피스들은 한 등급을 깎았습니다. 뭐 개인 채널이니까 지극히 개인적인 소견이라고 말씀드리면은요. 글로벌 벤처 센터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안에 무슨 얘기가 나와 있냐면은 솔직히 전 표현이 조금 마음에 안 들어요. 지분 얘기가 나와 있어요. 즉 뭐냐면은 소정의 지분으로 강남의 오피스를 지원해드립니다라고 하는 표현이 나와 있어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여러분께서 지분을 공유를 해주면은 그게 뭐 많진 않겠지만 지분을 공유를 해주면은 그 대신에 강남에 있는 우리 공유 오피스를 무료로 쓰게 해주겠다라고 하는 건데, 과연 이제 보통 지분을 내면서까지 강남에서 오피스를 얻어야 되는 그런 이제 기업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를 좀 고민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보통 이제 강남 쪽에서 자리를 틀고 뭔가를 하려고 하는 그런 스타트업들의 특징들은 개발자나 이런 사람들을 뽑을 때 그 위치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어, 강남 쪽에 웬만하면 좀 있고 싶어요. 왜냐면은 한 분당이나 판교 쪽으로 가도 의외로 사람 뽑기가 좀 쉽지가 않은 게 거기까지 오는 사람들이 없거든요. 근데 강남이라고 하는 곳은 차로는 다니기 좀 쉽지 않은 곳이지만은 대중교통으로는 굉장히 좋게 돼 있고 뭔가 이 번화가 있고 뭔가 스타트업의 어떤 성지 같은 곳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제 인력풀을 채우는 데는 강남이 가장 유리하긴 하거든요. 그런 의미 때문에 다소 이제 비싼 비용을 주더라도 강남이나 아니면은 뭐 이제 뭐 저 종로 쪽이나 아니면 뭐 합정, 홍대 쪽이나 약간 그래도 약간은 좀 번화가나 좀 사람들이 오기 편한 그런 쪽에 이제 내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보통 그 정도로 사람을 뽑을 정도가 됐다는 거는 기업이 이미 그 투자를 그만큼 받았거나 아니면은 어, 추가적으로 어떤 그 뭐라 그래야 되나 투자를 그만큼 받았거나 아니면 그 정도의 매출이 나오거나 뭐 다른 어떤 이유로든 경제적 여력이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그런 기업들은 어, 임대료의 부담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 강남이나 이런 데 사무실을 얻는 경우가 제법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저렴하기 위해서 정부 지원을 받거나 뭐 아니면 일부 보조를 받아서 이렇게 들어가는 건 좋지만, 야, 이거는 지금 센터에서 지분 받겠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이해가 안 돼요. 지분을 받으면서 공간을 주겠다? 그거 뭐 어차피 이쪽에선 제안을 하는 거고 받아들이는 건 대표님 여러분의 어떤 그 뭐라 그래야 되나, 자유지만은 선택의 결국 문제니까 자유지만은 그렇다고 하더라도 아직 이런 지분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개념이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예비 창업자나 초기 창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분의 개념이 과하게 세게 잡혀 있거나 과하게 약하게 잡혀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 밸런스에 대한 그 개념을 잡는다는 것, 즉 지분은 무조건 쥐고 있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마구 뿌린다고 좋은 것도 아니거든요. 그런 어떤 그 개념 자체가 잡히는 게 한 이, 삼 년 걸려요. 제가 볼 때는. 머리로는 이해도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게 이, 삼 년 걸리는데 그런 상황에서 초기 기업들을 대상으로 지분으로 사무실을 꼬신다, 사무실을 준다고. 저는 이건 기본적으로 창업보육을 하는 기관으로서 어떤 그 마인드셋 자체가 좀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 그리고 코너스톤웍스 같은 경우에는 뭐 지분을 내놓으면은 공간을 주겠다 이런 건 아니지만은 우리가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정도의 투자를 좀 소액으로 하겠다 뭐 이런 얘기들도 내용에 있는데 결국에는 제가 볼 때는 투자나 이런 얘기들이 본격적인 시드 투자나 아니면 엑셀러레이터와 뭔가 협업을 해가지고 어떤 펀드를 운영하는 그런 어떤 본격적인 투자가 아니라면은 결국 글로벌 벤처 센터, 코너스톤웍스 같은 이런 투-, 이런 공간의 비즈니스 모델이 된다는 거죠. 이거를 저는 나쁘다라고 생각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비즈니스 모델이니까 결국 선택은 여러분이 하시는 거지만은 이런 것들을 내세우는 것 자체가 과연 창업 보육 기관인데 나름대로 민간이라도 어, 어쨌든 정부 지원도 나름대로 받을 텐데 어, 그런 공간에서 이런 것들을 내놓는 게 과연 이제 온당한 일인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런 거예요. 제가 여러분한테 무료 상담을 해드리는데 소정의 지분을 받습니다. 이러면 진짜 이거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런 식으로 제가 홍보를 하면은 그거 내놓고 오시겠다는 분들이 없진 않을 거라는 건데 이게 사실은 모럴 해저드의 영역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식으로는 안 하거든요. 오히려 우리 학생들이나 누군가가 참여해주고 지분 조금 보유하는데 뭐 자문을 맡아주세요 이러면 그런 거 보통 거절을 해요. 왜냐하면 여러 가지 복잡한 이슈들이 있어서. 근데 이거는 저는 조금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저의 개인의 그 어떤 그 영역과는 조금 다른 영역이라서 섣불리 좋다 나쁘다 판단을 하고는 쉽지 않지만 개인 유튜브 채널에서 말씀드리기에는 저는 솔직히 좀 별로다 뭐 이렇게 그냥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선택은 여러분의 선택이니까 고민을 해보시기 바라고요. 아니 뭐 입주 가지고 뭐 이렇게 오래 얘기를 해. 아산 나눔재단에서 미국 진출 지원을 하는 아산 보이저라는 프로그램 런칭합니다. 아산 나눔재단은 일단 사회적 가치를 추구하는 곳이고 창업자들한테 굉장히 좋은 어떤 혜택을 주려고 노력하는 곳이기 때문에 인연을 맺을 수 있으면은 항상 맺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강추하는 프로그램이고 특히나 이게 어떤 창업 지원, 그러니까 예비 창업 패키지, 초기 창업 패키지 같은 사업화 지원이 아니고 미국 진출 지원을 하는 경비를 이천만 원 플러스 알파로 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제공을 하겠다는 거기 때문에 일단 아산나눔재단은 돈이 많아서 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재정적 지원을 풍부하게 해주고 여러 가지 부대하는, 부대적으로 나가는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쪽은 기회가 되시는 분들, 미국 진출을 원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한번 참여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뭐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강추. 그런데 이제 민간 재단이니까 뭐 별 다섯 개 이거는 사실 민간 쪽에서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네, 그냥 뭐 별 네 개 정도로 해서 등급을 매겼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케이티 판교 오픈 이노베이션 센터에서 입주 공간 모집하고 있습니다. 경기 성남시 위치해 있고 독립형처럼 보이는데 명확하지가 않아가지고요. 무료입니다. 천재교육 에듀테크 센터에서 입주기 협업 스타트업 모집하고 있는데요. 서울 금천구 위치해 있고 이것도 독립형인 것 같은데 조금 애매모호해가지고 무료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공간은 무료입니다. 자, MNL 추천 사업입니다. 솔직히 여러 가지 얘기를 좀 이번 주 안에 영상을 찍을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제가 이번 주, 지난주죠. 지난주가 그렇게까지 막 극악은 아니었는데 순식간에 아비규환으로 변하더라고요. 제가 지난 금요일, 목요일, 수요일 해가지고요. 멘토링을 하루에 평균 일곱 시간씩 했어요. 그 연줄이 잡히는데 이게 어떻게 잡히냐면은요. 목요일 뭐 하루에 하나 한 건 있고 뒤에는 없었는데 갑자기 그 수요일 날 오후 하루 사이에 한 다섯 건이 쭈르륵 잡힙니다. 그러니까 이제 마감이 오니까 <laughs> 이 새끼들이 미리 안 하다가 이놈들이 저한테 그냥 막 러쉬를 하는 거예요, 우리 제자들이. 그래가지고 그거 어떻게 해도 봐줘야지. 그래도 그나마 지금은 좀 낫죠. 이제 다음 주, 이번 주 되면은 이제 한 삼, 사일 안에 이제 미친 듯이 이제 러쉬가 올 텐데 그거 다 이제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너무 바빠가지고 못 찍었는데요. 그래도 제가 오늘 중으로 청년창업사관학교에 대한 그런 좀 안내 페이지는 좀 작성을 할 필요가 있고, 그다음에 글창사 농식품은 지금 조금 고민 중인데 이것도 좀 가능하면 찍어보도록 하고, 제가 이번에 사업계획서 관련해서 생각한 그 콘텐츠가 있긴 있어요. 그래서 그 뭐냐 일반 강좌, 그다음에 새싹 강좌, 그다음에 창업 특강까지 이제 준비를 해놓고 있는데 길진 않지만은 이런 것들을 빠르면 내일, 늦으면 모레. 그러니까 이게 뭔가 사업계획서의 방향성이라기보다는 여러분이 최종 점검을 하기에 앞서서 과연 내 사업계획서가 요 틀에 맞춰가지고 좀 잘 쓰여져 있나 이런 부분들을 하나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되게 중요한 거 하나 찍어야 되는데, 어, 이번에 그 창업지원사업 공고 내용들을 좀 보고 저도 사이에 좀 업데이트를 한 걸 보니까 제가 그 되게 디테일하게 놓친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중복수혜 규정에 대한 부분이 조금 달라진 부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대표자 인건비에 대한 책정 여부가 조금 달라진 부분들이 있어서 그거는 제가 별도 특집으로 뉴스로 역시 한번 요건 오늘 중으로 빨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MNL 스타트업 원스톱 클리닉, 어, 여전히 하고는 있습니다. 지금 아마 슬롯이 두 개 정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관심 있는 분들은 빨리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제가 보통 이제 상담을 하는 거는 일과 시간이나 일과 시간 이후에도 어느 정도 일정 포션을 우리 제자들을 위해서, 즉 학교의 업무를 위해서 비워놓기 때문에 제가 이 무한정 이 컨설팅을 받아들일 수 있는 건 아니고 보통 이제 아주 늦은 밤 시간이나 아니면은 주말이나 이럴 때 이제 보통 봐드리거든요. 그래서, 어, 슬롯이 많지는 않다는 거 알고 계시고, 어, 뭐, 혹시라도 뭐 필요하시면 한두 건 정도는 할 수 있게끔 이제 밤 시간을 비워놓기는 했는데요. 어, 어쨌든 관심 있는 분들 뭐 여기 그 큐알코드 찍고 한번 오시면 좋겠습니다. 만족도는 매우 높은 편입니다. 자, 오늘 얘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정말 달려, 한창 달리고 있고 정신 없을 텐데요. 지원 사업에 대한 얘기들은 뭐 너무 이제 집중하지 마시고 이제는 일단 사업계획서 쓰세요. 그게 먼저입니다. 먼저 쓰시고 그 다음에 이번에 한 한 달 정도 얼마나 고생해서 좋은 사업계획서를 쓰냐에 따라서 여러분 올 일 년 동안에 굉장히 이제 어떻게 이제 사업을 준비하고 갈 수 있느냐가 결정이 되겠죠. 오천만 원 생각보다 큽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기회는 많을 거예요. 이제 예창패, 초창패도 나올 거고 지자체 지원 사업도 좀 뒤늦게지만 나올 거기 때문에 기회는 이제 얼마든지 열려져 있고 모든 사람한테 일억이 보장돼 있지는 아니, 않지만 최소 이천에서부터 오천, 육천, 칠천까지 정도의 그런 지원 자금 정도 확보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여러분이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밑바탕을 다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상대적으로 이제 하반기에 시작하면 되게 헝그리하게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절대 망설이지 마시고 낼까 말까를 고민하신다면 일단 내고 생각을 하십시오. 자, 뭐 그래도 뭐 밤을 새라고 얘기했지만 그래도 건강은 항상 유의하시고요. 이럴 때일수록 식사 든든히 챙기고 다니면서 어, 한번 준비를 해서 건강도 잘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컨디션 조절 잘 하시고요. 이번 한 주도 행복하고 활기찬 한 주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채널 엠엔엘의 value creator 김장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